꿀톡. 전도사님, 오늘의 주인공이 누군지 아세요?
네. 어, 당연히 알고 있죠. 바로 여호수아잖아요.
아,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죠?
어, 제가 여호수아로 한번 사행시 지어볼게요. 한번 운을 띄워주시겠어요?
어, 정말요?
네.
오케이, 좋아요. 여,
어, 여호수아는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호산나 하나님을 외치며 찬양했어요.
호, 수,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지도자가 되었죠.
아. 어, 재미는 없었지만 맞아요. 오늘 우리가 알아볼 여호수아는 한마디로 말해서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세 가지예요. 첫째, 약함을 솔직하게 기도하는 사람. 둘째, 믿음의 지도자. 셋째, 뒤끝이 좋은 사람이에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여호수아에게 톡을 한번 보내볼까요? 안녕하세요, 여호수아 씨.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호수라고 해요. 여호수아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이에요. 놀라운 사실 알려줄까요? 저는 예수님이랑 이름이 똑같아요. 제 이름이 헬라어로 하면 예수스거든요. 사람들이 저를 위대한 지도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저는 겁쟁이였어요. 매번 두려웠어요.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라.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할 것이다.
여호수아야, 너는 나에게 있어 가장 좋은 동역자였단다. 너는 나의 수종자로서 팔십 세가 되도록 나의 시종 역할을 잘 감당했구나. 이제 너에게 이 자리를 물려주도록 하겠다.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모세, 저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줬으니 그 대가 끊기지 않도록 제가 대를 잇겠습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그리고 백성들과 백성들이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좋은 지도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갈렙과 같이 좋은 동역자가 있는 것을 또 기억할 수 있도록 하라. 그건 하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그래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항상 내가 널 도와줄게.
여호수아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두려워할 것 없다. 놀랄 것도 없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그 아름다운 땅을 우리는 차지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예요. 아낙 자손들이 얼마나 큰지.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이길 수 없을 것입니다. 어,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믿음의 눈으로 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어요. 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거죠. 하지만 열 명의 정탐꾼은 그러지 못했어요. 눈앞에 적들만 크게 보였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지 못했죠.
음, 전도사님, 그래서 누구 말이 맞았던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어, 당연히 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아, 그러고 보니 이 여호수아가 믿은 이 믿음의 전초가 생각나네요. 그럼 함께 가볼까요?
고고!
고고!
여호수아야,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 주위를 매일 조용히 한 바퀴씩 돌되 칠 일 동안 돌아라. 그리고 칠 일째 날에는 일곱 번을 돌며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어라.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 너희는 큰 소리로 외쳐 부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라.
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자, 백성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벽을 무너뜨려 주실 겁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승리하십니다. 아, 가나안 땅 정복도 끝났고 각 지파에게 땅 분배됐으니 끝이 보이는구나. 이제 나도 하나님 곁으로 갈 때가 마지막으로 백성들에게 무엇을 위로하면 좋을까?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네, 여호수아는 예수님과 이름만 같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구원 사역을 완성한 사람이었어요. 영적인 눈을 가진 지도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끝이 정말 좋은 사람이었다고 해요. 여호수아는 사명을 끝까지 책임졌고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마무리했답니다.
어, 우리 어린이지구 친구들도 자신의 약함이 아니라 여호수아 같은 그 믿음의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모두 모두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